안녕하세요, 파이님들. 명리를 무기로 활용하려는 파이님들과 함께하는 다정한 명리학자 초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명리학을 공부하다가 막히는 지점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가장 많이 막히냐면 첫 번째가 합과 충과 형입니다. 특히 천간에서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기합이 일어나잖아요. 지지에서도 육합, 삼합, 반합이 존재하고요. 천간과 지지에 암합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은 안 했는데 충하고 형도 있죠. 이런 작용들을 내가 외워서 알 수는 있는데 이걸 대운과 세운 그리고 원국을 놓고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 실은 이게 제가 볼 때 명리학의 일 차 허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나는 대체적으로 수하고 목운이 유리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대운하고 세운 그리고 원국의 관계를 제대로 읽지 못하면 완전히 반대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가 오면 좋을 줄 알았는데 임수가 원국에는 정화와 만나서 목으로 바뀐다거나 이거는 괜찮겠죠. 그런데 갑목이 들어오면 늘 좋았는데 기토랑 만나서 갑목이 토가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또 운이 유리한 게 아니라 완전히 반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사주를 볼 때마다 도대체 대운과 세운, 원국의 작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이걸 많이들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초명 명리 중급 심화반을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이 중급 심화반은요, 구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약 두 시간가량 이렇게 십이 주 동안 진행될 예정이에요. 중간에 시월 삼일 개천절이 있는데 이때는 휴강을 합니다. 제가 수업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마지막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일단 이 중급 심화반 때는 어떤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냐, 조금 전 말씀드렸던 원국과 대세운의 작용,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 용신에 대해서 배우려고 해요. 저는 용신 중에서도 억부용신을 특히 중요하게 봅니다. 물론 조후용신도 있고 건강, 고립용신이죠. 이런 용신도 있고요. 전학용신, 통관용신 등 다양한 용신들이 있어요. 고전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격국논정 관점에서 격국용신을 중요하게 보실 거고요. 저는 일단 원국의 구조에 따라서 일간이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먼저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걸 알 수 있게 되면 이 억부적으로 일간의 힘을 더욱더 강하게 키워주는 운이 왔을 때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 일간의 힘이 약할 때 인간의 힘을 더욱더 빼는 운들이 들어올 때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좋은 사주하고요 나쁜 사주를 구분하고 있지 않아요. 고전에서는 천한 사주 그리고 귀한 사주를 구분을 했었죠. 그런데 제가 배운 명리학은 어떤 사주의 빈부귀천을 나누지 않고요, 개인이 어떻게 하면 내 사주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더욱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는 명리학이 태동했던 시대가 이 계급사회였잖아요. 이때는 당연히 가문의 영향이 더욱 중요했습니다. 나라는 개인이 얼마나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가 아니라 내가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회적인 성패가 결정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명리학이 이런 어떤 계급 사회적 관점에서 탈피해서요, 인문학적 시선으로 재해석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명리학을 공부해서 나에게 있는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내 사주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 나갈 수 있게끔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올해 이십사 년 초부터 기초반을 개설했었고요. 이게 이제 중급 일반반까지 이어졌었어요. 이번에 제가 개설하는 반이 중급 심화반입니다. 이후에는 고급반이 있고 그 다음에 통변반이 있어요. 제 수업은 뭐 기초 수업을 듣지 않았더라도, 중급 일반 수업을 듣지 않았다 하더라도 중급 심화반 수업을 신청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초코 명리 휘웅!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수업을 하게 될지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무진년, 경신월, 신축일, 을미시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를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처음에는 당연히 일간을 봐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일지를 봐야 해요. 그 다음에 월주를 살펴야 합니다. 제가 중급 일반반까지는 원국을 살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중급 심화 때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요. 만약에 이런 사주가 계해대운을 맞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계수가 무계합을 해서 화로 바뀌거든요. 원래 이 사주는 토하고 금이 강하죠. 일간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매우 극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억부용신은 이걸 행운용신이라고도 하는데요. 일간의 힘을 덜어준 운이 왔을 때는 운이 유리하게 흐른다고 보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수식상과 목재성이 들어올 때 운이 유리하게 흐릅니다. 그리고 일간의 힘을 키워주는, 예를 들면 토인성과 금비겁이 들어올 때는 운이 불리하게 흐르거든요. 그런데 수가 들어오면 운이 유리하게 흐르니까 어, 계해대운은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 계수는 무계합을 해서 화로 바뀝니다. 이 화는 한신이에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운이 불리하게 흐를 수 있겠지만 다행히 이 수가 천간에 있는 화를 극하죠. 이걸 뭐라고 하죠, 여러분? 이걸 계두라고 합니다. 계두. 근데 이 계해대운 때는요, 이 계수가 전체적으로 화의 기운을 갖지만 이 정유년 때 같은 경우는 정계충이 일어나죠. 이러면 이 계수는 화가 아니라 다시 수로 돌아갑니다. 이런 복합적인 작용들을 여러분들이 읽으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갑자년 때는요, 자축합도 있고 신자진합도 있죠. 이때는 원국의 수의 기운을 엄청나게 키우게 되는 그런 운이에요. 을축대운 같은 경우는 을신충도 있고 을경합도 있죠. 이러면 을경합화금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을목은 그냥 을목이에요. 그런데 이 을목도 대단히 뿌리가 튼튼한 을목이거든요. 왜? 을목이 축토 위에 있으면 뿌리를 내릴 수 있다고 봐야 합니다. 적천수에는 규양해우라고 해서 을목은 미토나 축토 위에서도 굳건히 뿌리를 내릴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 병인대운은 어떨까요? 이 병화는 화가 아닙니다. 병신합을 해서 수로 바뀌죠. 한신이 휘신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등병이 병장으로 그냥 승진을 하는 겁니다. 운이 매우 유리하게 흐르거든요. 그런데 이 임신년, 임신년 때는 다시 병임충을 하죠. 이러면 병화가 원래는 병신합을 해서 수로 바뀌었었는데 다시 화로 돌아갑니다. 이런 작용들을 여러분들이 읽으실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 따라서 내 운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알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초 중급 심화반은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원국과 대세운의 합과 충, 그리고 형의 작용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살피는 수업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다양한 용신의 개념과 분류법, 그리고 추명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회사 이름이 철공소예요. 이 철공소 사이트는요, 케이 하이픈 포춘 점 컴입니다. 케이포춘 점 컴이죠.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위에 강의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초명의 사주명리 중급 심화반 수업 신청할 수 있는 클래스가 하나 개설이 될 거예요. 클릭해서 결제하시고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 찍는 기준으로는 아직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가 안 올라와서 그런데요, 아마 영상을 업로드할 시점에는 강의 신청 페이지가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업은 오프라인이 아니고 온라인 줌 수업입니다. 철공소에서 제 수업을 결제하시면 수업 시작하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줌 링크가 문자로 와요. 그걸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저랑 줌을 통해서 만나면서 같이 수업을 들으실 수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제가 명리학을 공부한 게 몇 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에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하고 있기도 하고, 또 명리, 나를 지키는 무기, 이 기본편하고 중급편 책을 썼었죠. 올해 십일월에는 고급편도 나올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운 좋게도 짧은 기간 공부를 하고 어느 정도 진전을 이뤘을까요? 저는 단언컨대 일단 좋은 스승님을 만나는 게 첫 번째고요. 제 스승님은 명리학자 강원 선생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의 이론을 체계적이고 깊이 있게 배웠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억부 이론입니다. 사주를 풀이할 때는 일정한 순서하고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단순하게 어떤 고리타분한 팔자 타령 이런 걸 넘어서서 현대적인 시선 그리고 인문학적인 시선으로 명리학을 재해석해야 할 줄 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매년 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명리 콘텐츠가 신년운세 그리고 신살입니다. 저는 이런 영상들을 다른 분들에 비해서 많이 올리진 않거든요. 제가 가장 조회수를 많이 기록한 만든 영상 중에서는 그런 영상이 사주를 풀이하는 순서와 방법이란 영상이었어요. 제가 현장에서 상담을 하면서 이론적인 체계를 실전에서도 검증을 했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사주를 풀이하는 순서와 방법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저만의 클래스를 구성을 했습니다. 만약에 저와 제자 도반으로 만나게 되신다면요, 사주 원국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걸 넘어서서 용신을 추출하고 운을 해석하면서 다가오는 앞으로의 시기를 훨씬 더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워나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명리 중급 심화 수업을요, 구월 십구일 목요일날 개설할 거라고 했잖아요. 이때 하는 첫 강의를 제가 유튜브에 라이브로 올릴지 지금 좀 고민 중이긴 해요. 철공소랑 협의를 해야 하는데 혹시라도 수업 신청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만약에 이 첫 수업이 라이브로 진행될 경우 한번 살펴보시고 신청할지 말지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 수업을 신청하는 파이님들과는 나중에 줌 수업을 통해 만나 뵈는 걸로 하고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다른 파이님들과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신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